이천이십삼 년 미스터 올림피아 이일이 보디빌딩 사전심사를 마치고 유튜브보다 소식을 조금 더 신속하게 올릴 수 있는 플랫폼인 TFE 인스타그램 페이지에 저는 키온 피어슨이 이길 수도 있다는 말을 언급했습니다. 이에 생각보다 많은 분들께서 아직은 키온이 숀 클라리다에게 부족하다는 피드백을 주셨는데요. 오늘은 제가 왜 당시 사전심사 때부터 키온 피어슨의 우승을 예상했고 프로 보디빌딩에서 일컬어지는 이너프 컨디셔닝, 즉 충분한 레벨의 컨디셔닝이라는 기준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키온이 확실한 컨디셔닝을 잡아가기 시작한 시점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텍사스 프로 때부터라고 생각합니다. 이전에 키온 무대를 봤던 입장에서 키온에게서 가장 아쉬웠던 부분은 이일이 top class 선수들에 비해 전체적으로 부족한 근육 밀도와 후면 하체 부분의 두꺼운 스킨 상태였는데요. 여전히 사이즈가 크다는 느낌은 아니었지만 후면 하체 부분의 피부가 확실하게 얇아지면서 더 많은 볼거리들을 갖춘 후면을 준비한 키온이었습니다. 그리고 올림피아 무대에서 키온은 텍사스 때보다 전체적으로 한 단계 부풀어 오른 근육과 함께 더 확실한 느낌의 컨디셔닝을 준비했는데요. 컨디셔닝의 실수가 거의 없는 이일이 올림피안 선수들 사이에서도 그의 선명한 근육 분리도는 독보적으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숀 클라리다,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정말 얇은 스킨이 터질 것 같은 근육을 잘 감싸고 있어 피가 얇아 속이 훤히 비치는 만두속처럼 근육들의 디테일과 밀도, 질감이 그대로 느껴졌습니다. 게다가 후면 등 근육의 두께감은 등 근육을 넘어 거대한 덩어리들을 붙여놓은 듯한 비현실적인 모습을 보였죠. 저 역시 숀 클라리다의 개인 포징을 볼 때만 해도 숀 클라리다의 우승을 막기는 힘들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리고 저지들은 키온 피어슨과 숀 클라리다 두 사람을 따로 호명합니다. 일 번 포즈에서부터 키온은 독보적인 체형을 앞세워 숀보다 월등한 본인의 실루엣을 과시했습니다. 숀 역시 훌륭한 X-taper라 볼 수 있지만 전측면 포즈에서 복부를 완벽히 컨트롤하는 모습을 보이진 못했습니다. 특히 그들의 비교 심사 내에서 놀랄만한 점은 숀보다 두꺼운 스킨의 키온 피어슨이었지만 근육의 모든 디테일들이 확실하게 피부를 밀어내면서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 밤에 있던 파이널 무대에서 키온의 피부와 근육의 밀착도는 한 단계 더 강해졌습니다. 그로 인해 실루엣뿐만 아니라 쓰리디 입체감에서도 키온은 숀과 비등한 모습까지 보였죠. 숀이 사전심사에서 복부를 컨트롤하지 못한 것과 별개로 제 눈에는 또 하나의 아쉬운 점이 보였습니다. 바로 좌우 하체의 언밸런스인데요. 좌측 하체의 사이즈에 비해서 눈에 띄게 부족한 우측 하체의 사이즈는 대측면에서의 약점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컨디셔닝에 포함되는 다이어트, 피부 얇기의 상태, 분리도, 볼륨감 모든 면을 고려해 보아도 숀 클라리다가 여전히 우세한 것임에는 틀림없지만 그 부분을 근소한 차이로 만든 키온이었고 시종일관 컨트롤되지 못했던 복부와 불균형적인 하체 사이즈 이 두 가지가 발목을 잡은 숀이었지만 체형미, 볼륨감 등 컨디셔닝을 제외한 모든 면에서 완벽한 모습을 보인 키온이었습니다.
이때 이너프 컨디셔닝이라는 보디빌딩 용어가 사용되었는데요. 키온의 컨디셔닝은 숀을 이기기에 충분했다고 판단한 저지들이라 생각합니다. 다른 면들을 고려했을 때 키온의 컨디셔닝은 숀을 이기기에 충분했던 것이죠. 이일이 보디빌딩에서뿐만 아니라 컨디셔닝이라는 부분만을 따졌을 때 우승 선수보다 뛰어난 선수들은 꽤나 보입니다. 오늘 설명드린 이일이 올림피아 시합에서도 십 위를 했던 펠리페 모레아스란 브라질 이일이 프로는 이일이 내에서 단연 가장 독보적인 컨디셔닝을 준비하는 선수이지만 탑식스로 진입하기에는 모든 면에서 부족한 선수입니다. 이너프 컨디셔닝을 넘어 믿기 힘든 컨디셔닝을 준비한 선수들이 순위 밖으로 나가는 경우도 더러 있죠. 그렇다면 이너프 컨디셔닝이라는 부분을 혜택으로 볼 수 있는 선수들은 어떤 타입의 선수일까요? 바로 우리가 말하는 누구누구 가능성 어떻게 보십니까? 의 주인공들인 가능성이 충만한 체형의 선수들입니다. 키온 피어슨이 그 대표적인 예였죠. 모두가 이너프 컨디셔닝에 해당 보디빌더가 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렇기에 모든 보디빌딩 전문가들과 업계 종사자들은 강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합에 앞서 당장의 보디빌더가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 컨디셔닝을 말이죠. 통제할 수 없는 것에 대한 걱정보다는 통제할 수 있는 것만 생각하라는 말이 있듯이 말입니다. 오늘은 이너프 컨디셔닝이라는 보디빌딩 용어를 키온과 숀의 대결을 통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